오늘 함께 은혜 나누실 말씀은 요한복음 1장 17절 말씀입니다. 율법은 모세로 말미암아 주신 것이요 은혜와 진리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온 것이라. 아멘. 예, 오늘은 은혜와 진리의 예수 그리스도라는 제목으로 율법과 복음의 조화 13번째 시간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 말씀에 보면은 율법은 모세로 말미암아 주신 것이고 은혜와 진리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온 것이다. 그래서 모세와 예수 이렇게 나오는데, 사실은 율법도 하나님의 말씀이죠. 하나님으로부터 온 것입니다. 하나님의 그 자신의 성품을 나타내셨고, 또 이스라엘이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으로서 만들어지기 위해서 하나님의 요구 조건이 그 가운데 다 들어있어요. 그래서 이러한 조건들을 가지고 이렇게 내가 준 율법을 너희가 잘 지킬 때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이 될 수 있다라고 이렇게 하나님의 그러한 기준을 제시하셨습니다. 또한 그 진리도 하나님의 말씀이고 하나님으로부터 온 것이죠. 그런데 그 차이가 있는데 그게 바로 뭐냐? 율법은 모세로 말미암고 진리는 예수로 말미암는다. 이렇게 차이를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이 진리는 하나님의 말씀인데 요한복음 1장 14절 그 바로 위에 보면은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우리가 그 영광을 보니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말씀이 육신이 되어서 우리 가운데 거하시며, 이 우리 안에 거한다는 말은 우리와 함께 하신다. 임마누엘의 그 축복이 이루어졌다라는 그런 말씀이죠. 우리가 그 영광을 보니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이요. 하나님 아버지의 독생자만이 영광을 드러낼 수 있는 분입니다. 인간은 아무리 노력을 해도 영광을 하나님께 돌릴 수는 있지만은 영광을 나타낼 수는 없어요. 그러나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을 예수를 통해서 나타내고 그가 바로 은혜와 진리를 우리 충만케 하시는 분이다. 그래서 우리는 예수를 통해서 하나님의 독생자의 영광을 보고 더 나가서 하나님의 영광을 보게 된 겁니다. 그러니까 예수가 아니고는 절대로 우리는 하나님을 만날 수 없다는 것이죠. 그래서 진리는 예수로 말미암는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마태복음 17장 또 마가복음 9장에 보면은 예수님이 갑자기 모습이 변형이 되어가지고 얼굴이 막 아주 눈처럼 휘어졌고 옷도 그렇고, 그리고 모세하고 엘리야하고 대화하는 장면을 베드로가 봅니다. 베드로가 그냥 비몽사몽간에 깜짝 놀래가지고 그 자리에서 그냥 제가 초막 셋을 짓겠습니다. 하나는 모세를 위해서, 또 하나는 엘리야를 위해서, 하나는 예수를 위해서 초막 셋을 지어놓고 내가 섬기겠습니다 라고 했더니만은 하늘에서 음성이 들려가지고 너는 오직 하나님의 아들 예수의 말만 들어라, 이렇게 하나님께서 음성을 들려주셔요. 그 사건에서 얘기하고자 있는 바는 모세와 엘리야, 그러니까 모세는 율법을 대표하고 또 엘리야는 선지자를 대표합니다. 그러니까 모세와 엘리야, 율법과 선지자, 그 모든 것들을 완성하시는 분이 바로 누구냐? 예수 그리스도시다. 그러니까 너희는 모세를 섬기는 것도 아니고 또 엘리야를 섬기는 것도 아니다. 오직 예수 안에 모든 것이 다 들어있다. 그러니까 율법을 완성하신 분도 예수님이시고, 또 선지자의 기능, 우리에게 회개를 촉구하시고 우리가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가도록 그 말씀을 계속 전해주시는 분도 사실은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그리스도라고 하는 말 속에는 왕, 제사장, 그리고 선지자, 이 세 가지의 기능이 다 들어있다고 말씀하셨기 때문에 그런 기능을 다 가지고 있기에 너희는 오직 예수의 말만 들으면 된다라고 그런 말씀을 하기 위해서 그런 사건을 성경에 기록하셨던 것입니다. 그래서 율법은 모세로 말미암고 오직 진리는 예수로 말미암는다. 우리는 은혜와 진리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고 그분을 만날 때 우리는 하나님을 온전히 만날 수 있는 것입니다. 인정하시면 아멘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율법과 진리를 우리가 그동안 쭉 하나님 말씀 가운데 은혜를 나누어 왔는데, 안경으로 생각을 해보면요. 안경, 눈에 쓰는 안경. 율법은 인간을 진단해 볼 수 있는 하나님의 안경입니다. 진리는 뭐냐면은 하나님을 볼 수 있는 안경이에요. 그러니까 율법은 하나님께서 인간과 세상을 보는 눈을 말하는 겁니다. 그리고 진리라고 하는 것은 반대로 인간이 예수를 통해서 하나님을 볼 수 있는 안경인 거예요. 차이가 있죠. 율법은 하나님께서 인간을 보고 또 이 세상을 바라보는 그 시선을 말하는 것이고, 진리라고 하는 것은 인간이 예수를 통해서 하나님을 보는 것을 말합니다. 하나님의 그 율법의 눈으로 그 안경을 보고 우리 인간을 바라보면 어떻습니까? 죄만 보입니다. 그죠? 하나님의 그 거룩한 율법 말씀의 눈으로 보면은 이게 전부 다 죄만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인간은 한마디로 그 자체가 죄의 덩어리예요. 죄밖에 보이질 않습니다. 그리고 저주받은 자식들이고 멸망의 자식들이고 진노의 자식들이고 또 한마디로 얘기해서 쓰레기처럼 영원한 지옥의 형벌에 떨어져야 되는 그런 절망적인 존재. 이게 바로 하나님의 율법의 눈으로 봤을 때 우리 인간의 모습이죠. 또 세상도 마찬가지고 죄악으로 가득한 곳이 세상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결국 율법으로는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다. 이러한 절망적인 결과가 나오는 게 바로 율법을 통해서 우리 인간을 또 세상을 봤을 때 보이는 모든 것들입니다. 그러니까 율법은 언제든지 결론이 절망이에요. 인간은 절대로 의로울 수 없다. 그래서 우리가 율법을 통해서 의로워질 수 없다라고 하는 것은요, 율법 때문에 사실은 그런 거예요. 율법만 없었으면은 어느 정도 인간들도 할 말은 있어요. 이 정도면 괜찮지 않습니까? 이 정도면 그래도 하나님 보시기에 의로운 거 아닙니까? 라고 아무리 얘기해도 소용없는 것이 율법이라고 하는 선명한 기준이 딱 있기 때문에 거기에 대해서 인간은 도대체가 잘난 체도 할 수도 없고 의로운 체를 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율법을 통해서 하나님의 율법의 눈으로 우리를 봤을 때는 그냥 절망 그 자체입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만약에 복음, 은혜와 진리가 없었다면 어떻게 되겠어요? 그냥 그 절망으로 끝나는 거예요. 근데 감사하게도 이 율법이 감사한 것이 뭐냐? 우리를 완전히 그 절망 가운데로 끌어내린다는 거예요. 그리고 어느 누구도 나는 의롭다라고 말할 수 있는 자가 단 한 명도 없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담대하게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할 수 있는 것은 무엇입니까? 당신도 죄인이라고 자신 있게 얘기할 수 있는 근거는 하나님의 눈인 율법을 통해서 그들을 볼 수 있기 때문에 그런 거죠. 만약에 우리가 딱 봤을 때, 아, 저 사람은 나보다 훨씬 더 의로워 보이는 사람 있잖아요. 세상에도 보면은 나보다 훨씬 인품도 괜찮고, 야, 저 사람은 정말로 법 없이도 사는 사람이구나 할 정도로. 그런 사람들 보면 괜히 복음을 전하기가 민망하기도 기가 죽는 거예요. 아, 저런 사람들이 죄인이라고 그러면 받아들일까? 아닙니다. 그 사람도 하나님 보시기에는 죄인이에요. 똑같아요. 오히려 우리보다도 더 큰 고통과 말 못할 그런 사정 가운데서 신음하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그 가장 먼저는 그 영혼은 자기가 지옥 갈 걸 알기 때문에 간절히 예수를 소망하겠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담대히 복음을 전할 수 있는 것도 하나님의 말씀, 율법 앞에 모든 인간은 절대로 의로울 수 없고 다 죄인이기 때문에 우리는 자신 있게 복음을 전할 수 있는 거죠. 당신도 예수가 필요한 자다. 당신의 이 절망적인 신세를 지금 당신 눈에는 보이지 않지만은 그러나 하나님 말씀, 율법을 통해 보면은 반드시 보인다. 그리고 예수님이 하신 말씀을 통해 당신은 죄인임을 발견하게 된다. 그러니까 그렇게 대단해 보이던 사람들도 어느 순간에 그걸 발견하면서 어떻게 됩니까? 무릎 꿇고 예수 앞에 나오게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러한 믿음을 가지고 담대하게 복음을 전해서 율법 아래에서 절망적인 신세밖에는 알지 못하고 그 가운데 죽어가는 영혼들에게 생명을 전하고 예수를 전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모세를 시내산에서 불러가지고 그를 율법을 주시고 그걸 또 세상에 공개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그때부터 율법을 통해서 세상을 볼 수 있는 눈이 열렸고 또 세상을 진단할 수 있는데 결국은 구원받을 자가 전혀 없다. 의로운 자는 전혀 없다. 이게 결론입니다. 그리고 또 모세는 그 창세기부터 모세 오경을 쓴 성경의 저자입니다. 자, 다른 건 몰라도 창세기를 어떻게 썼을까요, 모세가? 창세기는 아담과 하와의 이야기가 나오는데 모세가 그걸 어떻게 기억을 하겠어요? 경험해보지 않은 그런 시간대인데. 그래서 창세기에 나오는 그 아담과 하와의 그 사건, 거기는 하나님께서 일방적으로 절대적인 계시를 통해서만 알 수 있는 거예요. 창세기 아담과 하와 천지창조와 그리고 아담과 하와의 선악과 사건을 어떻게 역사적으로 뭐 기록된 걸 보는 것도 아니고, 그렇죠? 이거는 완전히 하나님께서 100% 계시를 통해서 그걸 보여주신 거예요. 그래서 거기서 에덴 동산에서 하와가 마귀의 유혹을 받아가지고 타락하는 그런 광경도 보았고, 인간이 처음으로 죄를 짓게 되는 그 장면도 하나님께서 보여주신 거죠. 그러니까 그때 아, 인간은 어쩔 수 없는 죄인이구나. 절대로 하나님의 그 말씀 앞에 피할 수 없는 그런 절망적인 죄인이구나라는 것을 모세는 그 창세기를 기록하면서 봤다는 거예요. 봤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율법은 인간을 이렇게 진단하는 법이기 때문에 하나님을 볼 수가 없어요. 율법을 통해서는 절대 하나님 볼 수 없습니다. 오히려 더 두렵죠. 그래서 하나님을 본 자는 그 자리에서 즉사했고, 그러니까 시내산에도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 올라가질 않았어요. 올라가면 죽을 것 같으니까, 너무나 두려우니까 아론조차도 막 올라가기를 거부했던 거예요. 그러니까 올라가면은 다 죽기 때문에 벌벌 떨면서 제발 모세 네가 하나님한테 말씀 듣고 우리에게 전해줘. 우리는 하나님을 볼 만한 이 두려움 때문에 용기가 안 나. 또 왜 그렇습니까? 나중에 그 우상을 금송아지를 숭배했기 때문에 더 그렇잖아요. 그러니 인간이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는 길이 없었던 거예요. 그런데 진리는 어떻습니까? 진리는 예수께서 주신 것인데 예수님께서는 그 진리를 어떻게 보여주셨나요? 바로 자기 자신을 통해서 보여주셨어요. 진리를. 요한복음 14장 6절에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그러니까 진리를 어떻게 보여줬느냐? 자기를 통해서. 그러면서 그 진리를 통해서 누구를 보게 했어요? 바로 하나님을 볼 수 있도록, 하나님을 알 수 있도록 해주신 겁니다. 오직 하나님 아버지를 볼 수 있는 길은 어디를 통해서만? 진리이신 예수를 통해서만 우리는 볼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세상에서는 나도 진리고 막 여기에도 진리가 있다라고 수없이 얘기를 합니다. 특히 거짓 종교, 다른 타종교라든가 또 뭐 사이비 뭐 이런 종교에서 전부 다 내가 진리다 이렇게 얘기를 하잖아요. 근데 이 세상에는 사실은 진리라고 하는 것은 없지요. 예. 그래서 우리 담임 목사님 설교 가운데도 순리와 진리에 대한 얘기를 많이 하셨잖아요. 이 세상에서 말하고 있는 진리는 다 순리예요. 이 세상의 천지창조 가운데 하나님께서 지으신 천지 만물 가운데 하나님께서 만들어 놓은 질서, 그 정도를 세상 사람들은 진리라고 얘기를 합니다. 해가 동쪽에서 떠가지고 서쪽으로 지는 것처럼, 또 밤이 지나고 아침이 오는 것, 이런 모든 것들이 사실은 순리에 불과한 거예요. 이거는 언젠가는 없어질 수도 있어요. 그러나 진리는 영원히 없어지지 않고 변하지 않기 때문에 진리가 되는 겁니다. 천지 만물은 언젠가는 없어집니다. 사라집니다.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 진리이신 예수 그리스도는 영원하죠. 영원한 천국에서 우리가 예수의 이름을 찬양하고 그분만이 영원하시기에 우리도 그와 함께 영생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세상에서 진리라고 말하는 것은요, 진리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일시적으로 만들어 놓은 순리에 불과하다는 거예요. 세상 사람들은 그게 그냥 진리인 줄 알죠. 그러나 진리는 오직 예수 그리스도이시고 그분을 통해서 하나님을 볼 수 있도록 하는 것, 이게 바로 진리인 것이죠. 그래서 예수를 통해서 하나님을 봐야 된다. 그래서 빌립이 주의 아버지를 우리에게 보여주옵소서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나를 본 자는 아버지를 보았거늘 어찌하여 아버지를 보이려 하느냐? 나는 아버지 안에 있고 아버지는 내 안에 계신 것을 네가 믿지 아니하느냐. 이 말을 빌립은 도저히 이해 못했을 거예요. 나중에 진짜 성령 충만해서 성령이 주시는 지혜로 알았을까? 아마 이때 이 말이 뭔지를 모르. 지금도 우리도 사실은 이 말을 읽어도 아, 이게 무슨 말인가 긴가민가 할 정도니까. 그러나 하여튼 예수님을 통해서 아버지를 보라는 거예요. 어제 담임 목사님도 그 예수가 바로 하나님의 아들로 오신 이유는 바로 씨다 그렇게 말씀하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을 보기 위해서는 예수를 통해서만 우리는 볼 수 있다는 겁니다. 전혀 다른 방법은 없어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스스로 나타나신 것이 아니라 예수를 통해서 자신을 나타내시고 자신을 보여주신 것입니다. 이렇게 진리는 하나님을 볼 수 있도록 인도하는 길이 된 거죠. 그래서 예수님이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진리라고 하는 것은요, 하나님을 아는 것을 말합니다. 또 여기 안다라고 하는 것은 지식적으로 아는 게 아니라 경험하는 것을 말하죠. 마치 부부가 서로 안다라고 하는 것은 서로 그 인격적인 교제가 있었고 또 부부가 하나가 되었기 때문에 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 정도의 수준이 아는 겁니다. 그냥 내가 지식적으로 안다 이게 아니죠. 확실한 경험을 가지고 서로 아는 것, 이게 바로 진정으로 아는 거죠. 그래서 이 진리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을 아는 것을 말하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를 알고 하나님을 아는 것이 곧 진리입니다. 예수를 알고 하나님을 아는 것이 곧 진리다. 우리가 성경을 보는 이유도 무엇입니까? 성경은 예수를 말하고 있고 결국은 그 예수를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을 알기, 그걸 원하기 때문에 계속 성경도 보고 말씀을 듣는 거잖아요. 그래서 우리는 진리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을 아는 것, 또 예수를 아는 것, 이게 바로 진리입니다. 그래서 율법은 우리에게 죄를 보여줍니다. 아, 이게 죄다, 저게 죄다라고 계속 분별할 수 있도록 보여주고, 진리는 무엇입니까? 하나님을 보여주는 거예요. 율법을 통해서는 죄를 발견하고, 그렇죠? 그러나 이 진리는 어떻습니까? 인간이 진리를 통해서 하나님을 볼 수 있는 눈이 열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율법은 우리의 죄를 발견하는 기능이 있지만은 이 진리를 가져야지만, 예수를 가져야지만이 우리는 하나님을 볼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율법을 통해서는 인간의 죄와 또 세상을 보지만은 진리는 예수로부터 온 것이고 이것으로 인해서 하나님을 볼 수 있다는 것. 그러니까 율법은 죄를 밝혀내는 것이고 진리는 하나님을 보여주는 겁니다. 그러니까 위에서 율법을 통해서 하나님은 인간과 세상을 보시지만은 그 모두가 죄로 가득 찼고 절망이에요. 구원의 기회가 없어요. 그런데 거꾸로 진리를 통해서 하나님을 보니 어때요? 거기에 살 길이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진리이신 예수를 통해서 하나님을 만나는 그것만이 유일한 구원의 길이고 또 우리가 영생을 얻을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이기 때문에 오직 우리는 예수만 바라봐야 되는 거예요. 다른 거 봤다가는 큰일 납니다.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은 뭘 본 거예요? 예수를 봤어야 되는데 예수는 놓치고 오히려 율법만 계속 바라보고 있으니 그 안에서 자기들이 아무리 의로워지려고 한들 율법은 결국은 죄인으로 몰고 갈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러니 그들은 참 처참한 신세인 거죠. 예수님 보시기에 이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이 얼마나 불쌍해 보였겠어요. 독사의 자식들아 막 그렇게 심한 말까지 해가면서 그렇게 돌이키기를 요구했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말을 듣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이 율법이라고 하는 것이 것은 죄를 밝혀내는 것이고 진리는 하나님을 볼 수 있는 눈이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예수님께서 나는 진리요라고 하신 것은 예수님에게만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이 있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 영광이라고 하는 건 빛이잖아요. 그 생명의 빛은 오직 예수를 통해서만 올 수 있기 때문에 나는 진리요라고 했을 때 그 말 속에는 독생자의 영광, 하나님의 독생자의 영광이 나타났다는 거예요. 요한복음 1장 18절에 보면은 본래 하나님을 본 사람이 없으되 아버지 품속에 있는 독생하신 하나님이 나타내셨느니라. 그리고 14절에 보면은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우리가 그 영광을 보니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그러니까 여기 독생자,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 예수 그리스도가 비추는 그 생명의 빛, 그것이 바로 은혜와 진리고 그 은혜와 진리가 우리에게 왔다는 거예요. 그게 바로 성탄입니다. 성탄이 아니었으면은 우리는 이 생명의 빛을 우리가 받을 수가 없게 되죠. 율법 아래서 그냥 죽을 수밖에 없는, 지옥 갈 수밖에 없는 절망적인 존재였는데 우리가 이제는 이 하나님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을 보면서 더 나아가서 하나님을 볼 수 있게 되는 그런 은혜를 받은 겁니다. 그래서 은혜와 진리라고 얘기하는 것이죠. 이렇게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이 있기 때문에 하나님을 나타낼 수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아들은 하나님 아버지의 그 영광을 인간들에게 보여준 거예요. 마치 거울로 반사를 시킨 것처럼. 하나님 아버지의 영광을 우리는 볼 수 없으니까 독생자 아들을 통해서 그 영광을 보게 해준 겁니다. 그러니까 얼마나 감사해요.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유일한 길은 그래서 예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그래서 모세는 하나님을 나타낼 수가 없는 거예요. 왜? 모세는 하나님으로부터 들은 그 말은 전할 수 있어요. 그렇지만은 하나님을 나타낼 수는 없었던 겁니다. 모세는 그럴 수 있는 존재가 아니에요. 인간의 육신을 입은 인간은 또 인간이긴 하지만은 모세의 육신은 어디서 온 거예요? 흙에서 왔잖아요. 그렇죠? 근데 예수님의 육신은 어디서 왔어요? 말씀이 육신에 되어 왔잖아요. 어제 목사님 말씀하신 것처럼 하늘에서 온 것이기 때문에 결국 예수는 죽어서 어떻게 합니까? 하늘로 다시 돌아가는 거고, 모세는 인간이기 때문에 그 육신이 썩으면 그냥 흙으로 돌아갈 뿐이에요. 그러니까 거기에서는 절대로 하나님의 그 영광을 드러낼 수가 없다는 겁니다. 그런데 은혜와 진리는 예수로 말미암는다. 결국 예수님께서 주시는 그 진리, 그것이 곧 우리에게 은혜가 되고 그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다는 거예요. 예수님의 이 성탄으로 인해서. 그래서 이제 오늘 성탄절을 통해서 우리 안에 하나님께서 함께 하신다라고 하는 그 임마누엘의 축복, 이것도 사실은 엄청난 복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감히 꿈꾸지도 못했던 복이에요. 그래서 이스라엘 사람들은 항상 하나님과 동행한다라고 그 정도의 믿음이었습니다. 또 종처럼 그냥 쫓아가는 거예요. 그런데 임마누엘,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것 같아요. 우리 안에 오셔서 우리와 함께 하신다라고 하는 것은 동행하고는 차원이 다른 거죠. 함께라고 하는 말 속에는 엄청난 은혜가 들어있는 겁니다. 만약에 우리가 하나님과 동행하는 존재였다라고 하면은 어떻게 되는 거죠? 그거는 결국 저거죠. 그 율법 시대에 있는 그 사람들은 하나님과 동행했던 거예요. 이게 제가 이 얘기를 했나 모르겠는데, 그 예전에 망원동 때 그 찬양대가 찬양을 하는데 그때 어떤 찬양을 불렀냐면 나의 등 뒤에서 나를 도우시는 이걸 불렀어요. 아, 우리는 막 은혜스럽다라고 그러고 막 <laughs> 좋아했는데 나중에 목사님 설교하시면 딱 오시더니만 찬양을 뭐 그딴 걸 하냐고, 어디 하나님 네 등 뒤에 있냐, 네 안에 계신데 하나님이 등 뒤에서 나를 밀어준다라고 하면 뭐예요? 그거는 동행한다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여전히 율법 아래 있는 자고 구약시대 사람들처럼 내 안에 임마누엘이 이루어지지 않은 거예요. 그러니까 목사님은 그걸 보고 얘기해. 우리는 그냥 좋다고 불렀는데 <laughs> 은혜롭게 불렀는데 지금도 아마 이런 사실을 모르면 여전히 나의 등 뒤에서 이렇게 얘기할 거예요. 그거는 임마누엘을 축복을 받은 자가 할 소리는 아닌 거죠. 그 임마누엘의 축복이라고 하는 건 함께라고 하는 복이 얼마나 대단하고 또 실상 예수를 믿는다라고 하면서도 하나님과 함께라고 하는 의미를 이 신구약의 성경 전체를 통해서 알지 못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구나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율법과 복음에 대해서 우리가 안다라고 하는 것은요, 어떻게 보면은 성경 전체를 관통하는 거예요. 이 안에 다 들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율법을 알고 복음을 알고 또 율법과 복음의 조화를 이루시는 성령까지 우리가 알게 되는 이 그런 축복의 시대를 우리는 살고 있는 거예요. 얼마나 감사합니까? 그래서 이 성탄절을 맞이할 때도 우리가 이렇게 율법과 복음, 이 모든 조화에 대해서 알고 있다라고 하면은 성탄을 맞이하는 자세도 다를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오늘 말씀처럼 율법은 모세로 말미암아 주신 것이고 은혜와 진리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온 것이라. 이 말씀을 알고 나서 은혜와 진리 되신 이 찬양을 부를 때 아, 이게 확 와닿는 거잖아요. 막연했던 것이 이제는 확실해지는 겁니다. 그래서 성탄을 통해서 우리 안에 임마누엘의 축복을 주시고 또 하나님의 영광을 예수를 통해서 보게 해주시니 감사합니다 라는 그런 감사가 나와야 되고요.
또 그로 인해서 예수로 인해서 우리 안에 은혜와 진리로 충만케 해주시니 감사합니다. 그래서 성탄절을 맞이하면서 이러한 수준 높은 감사가 우리 안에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시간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할 때 오늘 성탄절에 정말로 최고의 감사와 찬양과 영광을 돌릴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해 주시고, 또 성탄의 목적, 내 안에 있는 모든 질병, 저주, 가난, 고통, 수많은 영육간의 문제들, 걱정, 근심, 염려 다 떠나가고 온전히 주님이 주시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고 평안이 충만한 그런 시간이 되고, 또 우리의 가족들, 또 우리의 모든 이웃들이 다 예수 안에서 참된 은혜와 진리를 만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해 주시옵소서라고 기도하시기 바랍니다.